무언계님 사연입니다. 페도라를 쓴 노인, 저도 비슷한 걸 봤습니다. 얼마 전에 소개됐던 카마수트라지님의 페도라를 쓰고 파란 양복을 입은 노인 사연을 듣고 기억 속에 묻혀있던 무서운 경험 하나가 떠올랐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도 카마수트라지님이 제가 살던 지역 인근에 사시기에 겹치는 것이 있는 듯 합니다. 중학교 때 일입니다. 저는 일산 후곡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. 일산, 즉 고양시는 강남 정도는 아니어도 나름 주변보다 좋은 학군으로 교육을 위한 도시였습니다. 그 덕분에 파주를 비롯한 주변 많은 지역에서 아이들이 모였고 그에 따라 학원가들도 발달했습니다. 후곡마을 역시도 커다란 종합학원들이 여러 개가 있는 지역이었고 저희 집도 학원에서 가까운 이곳으로 이사를 했던 거죠. 저 역시 학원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의 거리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학원 앞은 십수대의 통학버스들과 학생들, 거기다가 금요일에 퇴근 시간이라 아파트 단지로 돌아가는 직장인들까지 더해져 거리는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. 그 한가운데에 이질적인 존재가 서 있었습니다. 모습 자체는 평범했습니다. 낡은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40에서 50대, 말라빠지고 탈모도 온 회사원의 모습이었죠. 그런데 이상했던 건 흰자위가 가득한 눈에 검은 점을 작게 찍은 듯한 동공으로 그 사람 많은 번화가 한가운데에 우뚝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것만 보면 그냥 눈이 좀 이상하게 생긴 사람을 본 이야기겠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. 그 외 사람이 길 한가운데를 막고 서 있으면 다들 흘끗거리면서 쳐다보거나 비켜서 지나가야 정상이잖아요. 그런데 그 사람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아무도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았거든요. 하지만 그 사람은 물리적으로 확실히 그곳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. 단순한 귀신이었다면 사람이 그냥 뚫고 지나갔겠지만 그 사람을 보지 못하고 지나가다가 부딪히는 사람이 생겼습니다. 그런데 또 놀라운 건 부딪힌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가 걸음을 잘못 걸어서 스텝이 꼬인 건가 싶어 바닥을 보거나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 뭐에 부딪혔는지도 모르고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. 더구나 그 비쩍 마른 양반은 보이는 것과는 달리 땅에 뿌리 내린 듯 엄청난 중량을 가진 건물 마냥 계속 부딪히는 동안 미동도 없이 서 있었고요.
또한 직접 부딪혔던 건장한 남성뿐만 아니라 주변을 지나가서 부딪히지 않았던 여성이나 아이들도 머리를 부여잡고 막 어지러워하더라고요. 약간의 호기심을 느껴 가까이 갈까 말까 하던 저에게 그 존재의 시선이 닿자마자 저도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과 공통적인 어떤 증상을 느끼게 되었고, 그 역시 제가 봐왔던 그런 존재들 중 하나인가 싶어서 바로 도망쳤습니다. 이 현상들은 당시엔 몰랐지만 오늘날에 이르러 제가 만났던 그 존재의 정체를 추측할 수 있는 근거들이 되었습니다. 자, 그에 앞서 조선 후기 야담집인 천예록에 실린 어떤 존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조선시대 한 양반 가문의 잔치에 정체불명의 소년이 나타났는데 아무도 그를 아는 사람이 없어 내쫓으려고 했지만 소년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 무예에 능한 장정들까지 나서 몽둥이로 내쳤으나 소년은 상처 하나 없이 버텼고 결국 그 사람들은 그가 인간이 아님을 깨달으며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. 그 소년은 얼마 후에 냉소를 띠며 일어섰는데 문 밖으로 나가자마자 그 모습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. 더 무서운 건 그 이후인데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 사이에 무서운 병이 퍼졌고 그 소년을 모욕했던 이들은 두개골이 깨진 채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. 사람들은 이 존재를 두억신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만났던 그 존재의 정체에 대한 저의 추측은 두억신이입니다. 이 두억신이의 자세한 내용은 왓섭님 영상에 있으니 꼭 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여튼 뜬금없이 왜 두억신이라고 추측했냐면, 첫 번째, 잔치집 발 앞에 갑자기 나타나거나 문을 나가자마자 보이지 않게 된 것이 순식간에 먼 거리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원할 때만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존재였다면 천예록에서 나온 갑자기 나타나고 사라진 것이나 길 한복판에서 저 말고는 아무도 목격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도 설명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천예록에서 건장한 사람들이 잡아 끌거나 두들겨 패도 멀쩡했던 것처럼 길 한복판에 서 있을 때 계속 사람들과 부딪혔지만 아무런 미동도 없이 자리를 지켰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부딪힌 사람들이나 주변을 지나가는 사람 중 체격이 작거나 키가 약해 보이는 사람들이 모두 두통을 느끼듯 어지러워하는 증상을 보였으며 저를 바라봤을 때 저 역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관자놀이에서 스물스물 고통이 몰려왔습니다. 평생 느껴보지 못할 시릴 정도의 두통이 느껴지며 그 존재에 대한 공포심 이전에 고통으로 인해 미친 듯이 도망쳤고 특별활동을 하는 다음날 토요일 종일 두통에 시달렸습니다.
과학적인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너무나 존재감이 약해 다른 사람들이 인지를 하지 못하는 투명인간이라는 또 다른 음모론을 제시할 수도 있겠죠. 과학적이거나 심리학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투명인간 증후군이라고 해서 존재를 무시당하거나 소외된 사람 입장에서 주로 연구되는 것이죠. 하지만 그걸로는 1번을 설명할 수 있다고 쳐도 2번과 3번 증상이 설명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봤던 그 존재가 아마 두억신일 거라고 추측한 것입니다. 석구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? 이 이야기를 쓰면서 파주와 일산에서 겪었던 다른 기이한 몇 가지 일화가 더 생각나 다음에 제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